오, 사, 삼, 이, 일. 아! 안녕하세요, 페어입니다. 오늘 일 주차 게임들 하고 시간 남으면 이 주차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유티엑스 쓰리라는 게임입니다. 실험실에 테스트를 하러 온 피실험체가 된 그런 느낌의 게임이고요. 티티에스를 쓰고 있다고 하네요.
Hello, new tester. My name is A I X B zero zero. Welcome to the test place.
이 티티에스가 오히려 진짜 에이아이 느낌을 많이 주는, 잘 주는 것 같아.
You just need to follow my orders, that's all. Maybe we can be a good friend.
그래서 에이아이에 의해서 테스트 받고 있다는 느낌이 잘 드는, 좀 더 실감나게 드는 것 같아요.
Anyway, let's start the test. Please, go to the right.
오른쪽으로 가래.
I told you, go to the right.
오른, <laughs> 못 가게 하네, 왼쪽으로.
You did it.
음, 해냈어.
Great job.
굉장해.
Hello. Are you a new tester? Okay, right.
새로운 테스터니?
Tester, you should not trust A I X zero zero.
어, 너는 에이아이 익시빗을 믿으면 안 돼.
Don't you think it's weird?
이상하다고 생각되지 않아?
Just follow orders. Think about it.
그냥 말하는 대로 다 따르라니.
Woods. There's something wrong. Did you hear some other voice? Then just ignore it.
음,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 다른 목소리를 들었다면 무시해주세요.
You did it.
음, 해냈어요.
Great job.
잘했어요.
So, let's continue this little test.
상자를 여기까지 밀면 되는 거겠죠? 공오. 저기 흐릿하게 공사라 쓰여 있어요. 공사 플러스 공오거든요. 그리고 이거 딱 보면 모스부호인데 점이 앞에 두 개 있고 슬래시가 뒤에 있는 경우에는 여기 점의 개수가 숫자입니다. 그래가지고 얘는 이, 그리고 얘는 오예요. 공사 아까 right에 있던 거 플러스 공오 플러스 이게 삼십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삼십사를 입력해요. 그리고 go 하면 안 됩니다. 공사, 공오, 이오거든요. 이거를 그냥 문자열처럼 쭉 나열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공사, 공오, 이오가 진짜 비번이었던 거예요. 공사, 공오, 이오. 그럼 오픈. 와, 됐다.
You did it. Great job.
엔딩이 두 개인가 봐요. 내려가야 되네. 이러면 엔딩을 강제로 볼 수밖에 없네요.
Wow, congratulations.
와,
You passed all the test, tester.
축하해. 테스트 다 통과한 거 통과했어.
I'm glad that you didn't follow A I even seven.
에이아이 이븐 세븐 따라가지 않는 것도 진짜 기뻐.
I don't like her doing like that. Anyway, you trusted me, thank you buddy.
음, 그녀가 그렇게 하는 건 난 좋아하지 않고, 아무튼 날 믿어줘서 고맙고 빠이빠이 하고 끝났네요.
We are going to use these results for to make a
그래서 이제 이번 이 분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갑자기 어두워져. 이미, 이미 이게, 이거 자체가 복선이야. 근데 이분 믿는 사람들은 그냥 아 그냥 조명이 없으니까 어두워지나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보면은 엔딩 투.
I told you I hope you choose right answer, but it's a bad ending for you. I feel sorry for A I X zero zero.
난 너가 음, 맞는 답을 골랐으면 한다고 말했지만 골랐으면 골라길 고르길 바랬다고 말했지만 너한테는 bad ending이야.
That guy really wants to make a friend. But not me. My job is to make the tester feel confused. Anyway, we don't need you anymore. Goodbye, human.
더블유티엑스 삼이었고요. 테스트 진행하는 애가 나쁜 뭔가 흑막을 숨기고 있고 옆에 이제 해커가 침투해 들어와가지고 여기는 사실 다 거짓이야, 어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라고 알려주는 선역이 있는데 그거를 뒤집은 게임 같습니다. 지탈이라는 게임입니다. 옛날에 놀이터에서 저는 엄청 많이 했는데 요즘엔 어떨지 모르겠네요. 지탈이 이제 이렇게 이런 놀이기구 위에서 바닥으로 내려가지 않고 술래잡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엄청 공간이 좁잖아요. 그래서 대신 술래는 눈을 감고 소리만 듣고 해야 됩니다. 소리랑 촉각만으로. 옛날, 옛날 한국 동네 느낌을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진짜 잘 만들었네요. 이건 그림자 같다. 이거는 낮밤 바꾸는 것 같고. 어, 이거, 이런 거 좋네요. 이런 사소한 거. 가볼까? 포이즌이 있고 오리지널.
오리지널 먼저 해봐야겠죠.
보잉, 보잉은 뭐지?
뽀잉.
닌이라는 사람이 술래래요. 어, 우리는 맵 밖으로 안 떨어지고 얘한테 안 잡히면 돼. 아, 맞아. 그리고 또 술래가, 술래는 놀이, 놀이기구 밖으로 내려가도 되거든? 그런데 어, 그때는 이제 눈을 떠도 돼. 그래서 애들이 어디 있는지 보는 거야. 그 다음에 어 이러면 죽어. 잡히면 죽는 거야. 좀 사십 초 버텨볼게요. 이렇게 잡히면 죽어. 어, 다 죽었어. 어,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아! 이번엔 내가 술래입니다. 술래 perspective. 이런 식으로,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아예 나가면은 안 보여? 밖에 보였을 텐데. 아예 나가면은 이렇게 아예 나가면 밖에 보이고 들어가면 이제 소리로, 소리를 들어야 되는.
아.
좀 답답하죠? 눈 감아야 되니까.
와, 살았다!
<laughs>
나이스!
일반적으로는 그냥 네 명 모을 때 그냥 텔레포트 룸 같은 거 만들잖아. 사각형 위에다가 사람들 넣어 들어갈 수 있게 해서. 근데 초인종 모양으로 한 건 진짜 신박한 것 같아요.
음.
뭐 할까? 보잉?
이번엔 뭐 할까?
보잉? 보잉 해보자.
보잉? 보잉. 보잉.
아, 이게 위아래로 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네. 어, 내가, 내가 범인이다. 올라가. 그래, 빙글빙글 돌아. 안 돼! 도망쳐!
나이스! 이거지!
여기 지켜야 돼, 여기 지켜야 돼. 어, 여기 지켜.
가끔씩 이렇게 깜빡거리잖아요. 술래가 실제로도 실눈을 조금씩 뜹니다. 아무래도 답답하고 사람이라서 그런지 이제 애들 모르게 그냥 실눈을 뜰 수밖에 없게 되는 것 같아요.
오, 그것까지 고증.
<laughs> 고증.
오, 와, 안 돼.
그래서 술래가 완전히 눈이 보이는 게 아니다. 그럼 이거, 어, 나 왜 여기 있어?
와.
와, 다 죽었는데 시작하자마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도망쳐. <laughs> 뒤, <laughs> 다 죽었어.
나이스! 이거지!
마지막은 그 poison 모드 해볼게요. Poison은 뭐 술래가, 술래가 막 전염되나? 땅이 막 열렸다 닫혔다 해. 저기 닿으면 아픈가 봐요. Poison 들어가면 어떤 느낌인가요? <laughs> 죽었어. 그대로 죽었어. <laughs> 술래가 독에 빠졌어.
이거, 이러면 게임 끝난 거 아니야?
개웃기네. 네, 잘 만들었네요. 버그가 있긴 한데 뭐 베타 버전이니까 금방 수정되겠죠? 나중에 정식 출시되면 기대하겠습니다. 이상 지탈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한국판 로고 퀴즈. 이게 좀 오래된 장르예요. 이건 얘기해주고 싶어요. 이거를 채팅으로 말하는 건데, 예를 들면은 일단 여기로 가.
오케이, 피스게임 가자, 형.
그래서 이렇게 벽에 뭐가 있어. 채팅으로 말해. 마인크래프트라고. 어, 이렇게 말하면은 얘가 투명해지면서 지나갈 수 있게 돼. 진짜 만들기 간단하고 진짜 쉽게 즐길 수 있어가지고 말만 할 수 있으면은, 채팅만 가능하면 진짜 옛날부터 엄청 많았던 게임인데 이거를 한국판으로 다시 보게 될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걸로 해볼까?
어.
학창시절에 한 군것질 해본 사람들이 단체로 몰려있으니까 그냥 쭉쭉쭉 밀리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해도 됨. 답 뭐였어? 속담 테마? 이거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이거 뭐임? 가방에 도토리임? <laughs> 사람 생각 다 똑같은. 개밥의 도토리구나. 이거 뭔가 산딸기 이런 느낌 아닐까?
아, 이게 뭐지? 아, 산딸기.
어. 아, 아닌데? 솥뚜껑. 솥뚜껑 보고 놀란다. 아, 자라보고 놀란 거에서 솥뚜껑 보고 놀란다.
가자!
이거 뭐임? 진짜로. 뒤에 있는 거 먼저 해야겠다. 어.
오,
<laughs> 이렇게 답을 말했는데 검열당해가지고 우리도 뭔지 몰라.
개같이 벌어서 짐승같이 쓴다. 이건 아니잖아.
어, 맞는 것 같은데. 왜 개같이 벌었어는 아닌 것 같은데. 맞아?
어, 맞아. 어, 뭐야, 맞아.
어떻게, 어떻게 짐승같이 쓴다 상상하셨어요? 네, 재밌었습니다. 다음은 아웃핏 셀러 하겠습니다. Please Donate랑 카탈로그 미리 보기 할 수 있게 해주는 게임들 많잖아요. 그런 두 가지를 합친 것 같아요. 잘 만들었는데요? 아이고, 사람들이 갑자기 다 노페어가 된다. 부스를 바꿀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를 사면은 깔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랜덤 요소로.
아무튼 얘네들 판단해, 판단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emote. 아, 이래서 애들이 자꾸 다 파닥파닥 거리면서 돌아다니는 거구나. 부스 형식으로 나열을 해가지고 각자 사람들이 자기 아바타를 공유할 수 있게 해준 거예요. 그래서 몇 개, 아, 부스 먼저 바꿔보자. 바꿔봐. 세이브. 아, 이렇게 바뀌네요.
오, 바뀌었다.
그럼 좀 더 있어 보이죠? 좋아요 누를 수도 있네요. 팁을 이렇게 줄 수 있네요. 이거는 Please Donate랑 Outfit Seller 두 가지의 역할을 동시에 하는 거죠. 아이디어는 진짜 창의적인 것 같아요. 유지씨 아바타 아이템 만든 사람도 돈을 벌고 이 게임 개발자도 돈을 벌고 로블록스도 돈을 벌고 다 같이 이득을 보는 구조지. 네, 진짜 잘 만들었습니다. 이상 Outfit Seller 재밌게 봤습니다. 타워예요. 그런데 풀피면 죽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깎인 피를 유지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가 아니라 그냥 피 영에서 시작하네요. 그리고 자동 회복 스크립트로 인해서 계속 피가 조금씩 오르고 킬 파트에 닿으면은 피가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킬 파트에 닿아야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시간 제한이 있고 이거는 회복 파트. 그래서 닿으면 안 돼요. 이건 킬 파트. 그래서 닿아야 돼요. 긴 구간 동안 킬 파트 닿기 힘들게 만들어가지고 깨기 힘들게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밟으면 튕겨나가는 파트. 가방이 닿아도 튕겨나가려나? 궁금한데 실험해보고 싶진 않다.
그건 아닐걸?
그래? 너 믿는다?
아니, 아니, 믿지 마, 형. 나 믿지 마.
아무튼 재밌게 했습니다. 저번에 마로니안 일 했던 것 같고 오늘은 마로니안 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금 모험가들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형, 이거 지면은 진짜 실망이에요.
나 실망, 어, 실망시켜줘?
아, 아니, 하지 마.
<laughs> 아! 와! 이어하기. 이번에는 깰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또 죽을 것인가. 어, 피해, 피해, 피해. 아, 됐다. 아, 드디어 됐다. 나쁘지 않았어. 훌륭했네. 이제 정말로 꿈에서 깨어나게나. 아, 언더테일 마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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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그런 거 나오면 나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오, 입 모양 움직인데. 오, 그러네요. <laughs> 신기하다. 충분히 강한 놈이 아니면은 안 보내준대요. 그래서 실력 테스트를 환영 마법을 통해서 해, 해준대요.
얘까지는 잡으면 돼. <laughs> 샌즈 뭐야. 어, <laughs> 한 대 더 맞춰 죽는다. 와. 그분께서 오시는군. 너희는 여기서 죽을 운명이다. 그래, 나 안전하게 갈 거야. 진짜 안전하게 가야 돼. 진짜 안전하게 가야 돼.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 결국 깼네, 형.
뭐 브금 느낌이 엔딩 필인데? 다가오고 있어. 뭘 소환하고 있나봐요, 마을을 제물로. 애들 왔다. 동료들 왔다. 오직 나만이 영원한 것. 우리의 인원은 영원함. 잡았다. 대패터슨 무기가 준비되었습니다. 와, 좋아요. 이 이야기, 즉 마로니아는 이렇게 결말이 나게 됩니다. 게임의 퀄리티가 좋고 엄청 정성이 많이 들어간 게 보여가지고 그걸 진짜 높게 사보고 싶은데 진짜 아쉬워요. 왜냐하면은 이게 로블록스에서 인기 없는 장르라서. 일단 이렇게 이 주차 게임 대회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주 수요일 같은 시간 여덟 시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어였습니다.